포르투갈의 가장 동쪽 고지대에 위치한 피우다옹은 회색 집들이 독특한 마을 풍경을 만들어내는 곳입니다. 마을 입구에 들어서자 과거로 여행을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요. 바로 이 돌집들 때문입니다. 이 지역에서 채광한 얇게 쪼개진 암석인 편암으로 지어졌다고 하는데요.
표다운은 한 천 년 전부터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었는데 마을은 한 중세시대 때부터 만들어지기, 만들어졌대요. 근데 여기가 왜 독특하냐면 어, 땅에 화강암이 굉장히 많아요. 그거를 가지고 이렇게 집들을 많이 지었는데 그 결과는 굉장히 동화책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중세시대 같은 그런 마을입니다.
편암들을 층층이 쌓아서 만든 집들이며 골목 바닥까지 정말 중세시대로 시간 여행을 온 것 같은데요. 콘크리트로 쉽고 빠르게 짓는 현대의 집들과 비교하자니 그 정성이 새삼 감동스럽기까지 합니다. 이 마을에 돌만큼 많은 게 바로 밤나무라고 하는데요.
Boa tarde.
Boa tarde.
Que faz o senhor?
Apanha, apanhar castanhas.
아,
Agora é a altura da castanha, então temos que apanhá-las.
아, 밤, 밤 주워, 주우시는 것 같은데요?
Quer experimentar?
아, sim. Sim. <laughs> 이게, 오, 여기도 가, 가파르네요?
Cuidado, cuidado, isso é assim, cuidado, estou no chão.
아,
Cima aí.
잘 익은 밤들이
São boas, são grandes.
어, 와우.
밤나무 밑에 잔뜩 떨어져 있더라고요.
야, 굉장히 크네요, 밤이.
밤을 털어서 따지 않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줍는다고 하는데요.
음흠. 낙엽 밑에서 숨어있는 애들 있네요, 진짜.
잠깐 동안 정말 많이 주웠네요.
Fácil.
Sim, muito fácil.
Muito fácil, não é?
<laughs> 와.
Muito fácil. Agora ainda está no início. Mas aqui mais uns diazinhos está. Todos os dias tem que se dar a voltinha.
음.
Uma volta.
주앙 아저씨가 밤 줍는 걸 도왔다고 저를 집으로 초대해 주었는데요. 파란색 문이 돌집과 너무 잘 어울리네요. 돌집 내부는 어떨지 궁금했는데요. 아늑하고 깨끗했습니다.
거실은 한쪽 벽에만 시멘트를 바르고 나머지 벽들은 돌 모양을 그대로 살려 생활하고 있었고요. 침실도 돌벽을 살려 두었는데요. 돌로 쌓은 벽 두께가 거의 일 미터나 된다고 해요. 엄청난 두께인데요. 두꺼운 돌벽이 겨울에는 한기를 막아주고 여름에는 열기를 막아 신선함을 유지시켜준다고 하네요.
여기 이거 만지면 되게 차갑거든요, 돌이. 네. 근데 방은 안 차가워요. 근데 이게 벽은 차, 많이 차갑습니다. 음. 와, a casa muito linda.
Era, era, o, era o que havia na altura. Isto, lareira, né?
오, 이게 내려오네.
Aqui é que se acendia o lume, as pessoas sentavam-se aqui, a, a família.
예전에 주방으로 썼던 공간이라는데요. 옛 모습을 거의 바꾸지 않고 살고 있다고 합니다. 집안 곳곳의 가재 도구들이 한국의 시골집 풍경과 비슷하더라고요. 주앙 아저씨와 함께 주워온 밤을 아주머니가 삶아주겠다고 했는데요. 포르투갈 밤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Já comi esta?
밤을 그냥 삶지 않고 밑부분의 껍질을 살짝 벗겨낸 후 삶아야 한다는데요. 그래야 밤 껍질이 잘 벗겨진다고 하네요. 밤 삶는 비법도 배워갑니다. 그런데 밤 삶는 물에 넣는 게 뭔가요?
Ponho sal e um bocadinho e uma flor de anis para dar sabor.
Mas a flor de anis é mais para aroma, né?
Sim, sim, sim.
어,
Vai ficar com aroma. Porque é, isto é mais para eu não ficar com o cheiro de, das <laughs> castanhas em casa, porque o anis depois disfarça. <laughs>
드디어 밤이 다 삶아졌습니다.
와, 이게 향이 굉장히 향이 한국 한국에서 만든 걸 굉장히 달라요.
E agora vamos comer.
정말 껍질이 잘 벗겨지네요.
Quer provar?
와,
É bom, já provou? Pode provar, que ela não, não tem a comer.
오케이. <laughs> 음.
Eu vou.
와, 고구마 같아요. 음.
O seu amigo também tem que vir provar.
와, 진짜 맛있는데?
Com, com isso. Feito cá em casa.
Cereja é um vinho?
Não, cereja é um fruto.
Um fruto?
Não conhece a cereja?
Não conheço. 아, 아, cerise.
Cherry, pronto. <laughs>
음, cher, cherry. 엄청 진해요, 이게. 막 체리 시럽으로 만든 양주 같은 느낌이에요.
집에서 직접 만든 거라고 하는데요. 어떤 맛일까요?
Wow. Oh my God. 아, 진짜 맛있다.
체리주는 삶은 밤과 잘 어울린다고 하네요. 주아오 아저씨 부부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에 피우다오에도 밤이 찾아왔는데요. 집집마다 불 켜진 피우다오의 밤 풍경이 낮 풍경 못지않게 아름다웠습니다.